안녕하세요. 중고차의 모든 것입니다. 자, 오늘은 대형차를 가져왔어요. 제가 사실 대형차를 많이 다루지 않습니까? 오랜만에 대형차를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단연컨대 우리나라에서 대형차 중에 중고차 판매량 일 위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호불호 없이 가장 인기 있는 대형차 중에 하나기도 합니다. 자, 그 차가 뭐냐? 바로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입니다. 이 제네시스 같은 경우에 아직까지 헷갈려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 제네시스 디에이치는 뭐고 G 팔십은 뭐고 뭐 이게 뭐가 뭔지 모르겠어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원래는 현대의 제네시스였어요. 이천팔 년에 현대의 제네시스 비에이치가 출시가 됐고, 이천십이 년도에 그 비에이치가 페이스리프트를 거쳐서 십사 년형에 풀 체인지가 되면서 지금 이 G 팔십의 모습과 가장 비슷한 DH 모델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이 차가 굉장히 잘 팔리고 이미지도 좋은 거예요. 근데 현대 입장에서는 우리도 도요타의 렉서스처럼 프리미엄 브랜드를 하나 만들어야 되는데 무슨 이름으로 할까 고민 중이었었거든요. 그래서 만들어진 게 이 제네시스의 이름을 그대로 브랜드 이름으로 따와서 제네시스라는 브랜드가 만들어졌고요. 현대에서 고급차들을 제네시스로 이제 만든 거고, 그 중에서 이제 라인업을 G 팔십, EQ 구백, 그리고 G 칠십 이렇게 나눈 거죠. 지금은 GV 팔십이랑 뭐 GV70, 육십까지도 나왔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제네시스가 브랜드가 됐고, 그러면 제네시스의 제네시스 디에이치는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페이스리프트를 거치면서 이름이 G 팔십으로 변경이 된 겁니다. 이 제네시스 G 팔십 같은 경우는 제네시스 브랜드의 G 팔십 모델, 이렇게 봐주시면 돼요. 제네시스 브랜드의 가장 큰 장점은 이 승차감, 승차감이죠. 사실 공간은 그랜저보다 좁은 게 맞습니다. 이게 후륜구동을 기반으로 움직이는 차이기 때문에 실내 공간에서는 좀 취약해요, 전륜차들보다는. 그래서 그랜저보단 좁지만 그래도 패밀리카로 쓰기에는 적정한 크기고, 육 기통 엔진을 쓰기 때문에 굉장히 정숙성이 좋습니다. 마감재도 굉장히 좋은 걸 썼어요. 그런데 제가 실제로 이 차를 운행도 해보고 제가 자가용으로 썼었거든요. 그때 느낀 점은 확실히 고속주행감은 아우디나 비엠더블유에 비해서는 좀 떨어진다. 이게 지금 공차 중량이 이 톤 가까이 됩니다. 그렇다 보니까 약간 코너길에서는 좀 뒤뚱댄다. 어, 이거 튕겨나가면 어떡하지? 이라는 걱정을 살짝 했어요. <laughs> 근데 아우디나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는 바닥에 붙어서 간다는 느낌이 있는데, 이 차는 그런 고속주행 안정감은 좀 떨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고, 또 두 번째 단점, 연비. <laughs> 시내 주행 같은 경우는 연비가 정말 극악을 보여줍니다. 막 육 킬로미터, 칠 킬로미터, 정말 안 좋은 분들은 막 오 킬로미터도 봤어요. 근데 보통은 한 칠 킬로미터에서 팔 킬로미터 정도 시내 연비가 나온다 보시면 되고, 고속주행에서는 한 십삼 킬로미터까지는 무난하게 보여주는 차량입니다. 부연 설명이 좀 길었는데 이 차량 일단 영상으로 먼저 만나보고 오겠습니다. 자, 차량 스펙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육 년 십이월 등록했고 이천십칠 년형 G 팔십 모델이에요. 이 차의 장점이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습니다. 육만 오천 킬로미터고요. 사고는 아쉽게도 조수석 뒷문이 교체가 있어요. 근데 요거는 단순 외관이기 때문에 단순 교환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등급은 럭셔리 등급이고, 그리고 사륜이 탑재된 에이더블유디가 들어간 모델이고요. 그리고 하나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이 차에 관심이 있는 분들 아셔야 될 게, 이 차는 용도 이력이 있는 차량이에요. 그래서 장기 렌트로 이용을 했던 차고, 장기 렌트 이용이 끝난 뒤에 저희 구독자님이 이제 저한테 사간 차거든요, 사실. 근데 그 한 이 년 반 정도 아무 문제 없이 주행을 하고 지금 저한테 다시 이제 재매입을 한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가격, 제가 전국 최저가로 말씀드릴게요. 판매가 이천삼백삼십만 원입니다. 키로수가 지금 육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을 한 차량이거든요. 그리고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그런데 그런 걸 다 따지지 않고 그냥 금액으로만 봤을 때도 이 정도 주행거리에 이천삼백만 원대다? 요거는 정말 저렴한 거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 뒷문이 교환이 진행된 거거든요. 제가 일단 운행을 해봤을 때 뭐 혹시나 있을 수 있는 바람소리나 아니면 색깔이 다르거나 그런 부분은 절대 없어요. 전혀 없는 상태고, 그냥 쉽게 얘기해서 수리는 잘 되었다. <laughs> 뭐가 기능적으로 문제가 있거나 그런 거는 전혀 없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근데 하나 아쉬운 게 사실 이 제네시스 정도 되면 정말로 좋은 세단이거든요. 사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세단 중에 하나인데 막 이게 지금 배기량이 높다 보니까 밟으면 밟는 대로 잘 나갑니다. 그렇다 보니까 막 이걸로 오십 킬로미터, 육십 킬로미터 도로에서 막 백 킬로미터, 백이십 킬로미터 이렇게 쏘고 다니는 걸 많이 봤어요. 근데 이 차는 아까도 말했는데 공차 중량이 한 이 톤 정도 됩니다. 이렇게 엄청나게 무거운 차 중에 하나란 말이에요. 그래서 요런 차로 털고 다니면 뒷바퀴 다 털릴 수 있다. 잘못하면. 더군다나 사륜이 아닌 차를 그렇게 타면 정말 큰일 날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요런 세단으로 그렇게 밟고 다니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솔직히 볼 때마다 눈살이 좀 찌푸려지더라고요. 죽을 거면 그냥 혼자. 자, 이 차량이 좀 아쉬운 점은 금액은 싸고 뭐 키로수 짧다 좋아요. 근데 프리미엄 등급이 아니기 때문에 옵션이 좀 빠져 있는 게 맞습니다. 뭐 에이치유디나 around view, 그리고 뭐 뒤쪽에 커튼, 그리고 또 디아이에스 컨트롤, 그런 약간 그 당시에는 좀 호화 옵션들 요런 게 좀 빠져 있는 거는 맞습니다. 그런데 그 기본적으로 통풍 시트, 메모리 시트, 뭐 에이치아이디, 안전사양들 있잖아요. 에어백 개수, 요런 거는 사실 동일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이 정도면 만족하고 나는 엔진이랑 차량 컨디션이 중요하다, 요런 분들이 선택하기 좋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오늘 오랜만에 그래도 제가 좋아하는 차량을 이제 봤는데요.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시거나 뭐 추가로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중고차의 모든 것이었습니다.